과자 지금 파는 거 아니고 소개하겠습니다. 파는 거 아니에요. 여기 보시면 농림부 장관 대상 수상 요 작품. 이거는 여기를 대표하는 과자예요. 각 팀마다 지금 하나씩 들어갈 거예요. 요거는 여기를 진짜 대표하고, 왜냐면 상도 중요한데 이 동네 특산물이어야 되잖아요. 유후인만의 요거 각 팀마다 들어갈 거고, 이제 방 하나인 분들은 요거 받으실 거고, 그다음에 방이 두 개신 분들 있잖아요.
몇 개 더 사올
제가 봤을 때 신경에서 다 통일할 수도 있지만 또 그럼 재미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방이 두 개다, 네 분이다. 그러면 방 두 개 쓰시잖아요. 유럽 벨기에 쪽에 가시면 몬도 셀렉션이라고 전문가 60명으로 구성된 품질 평가 기관이 전문가 60명은 미슐랭 3스타 셰프, 그다음에 의사, 법의학자 다 들어가 있어요.
뽑기 많이 못했다. 뽑기 못하는
법적 검증, 성분적 검증, 네. 몬도 셀렉션 금상 수상자. 네, 네 분인 분들은 이거 받으실 수 있어요. 네네. 어떠세요? 기분 좋아요? 네, 감사합니다. 이런 거 아니고, 네, 감사합니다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그 다음에
하나 못 먹었다.
여기 우리 방 세 개 쓰시는 분들 있죠, 저 맨 뒤에. 네, 여기는 요거는 일본, 네, 명과협회 또 대상 수상자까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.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?
아, 시간이 너무 짧어.
자, 그러면 여기 뒤쪽부터 드릴게요.
그게 젤리게야 이런 애 있어. 이 맛이네 원래, 그지? 그때 그거는.
어머님께 전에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다른 맛.